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신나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하니까 동네에 있다고 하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중년 건강을 위해서는 당뇨 관리 평생 숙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 평생 숙제가 하나 더 있어요. 뱃살 관리요.
네.
어쩌면 이렇게 어려운 숙제인지 혹시 배연정 씨는 고민 없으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유, 왜요? 저도요. 이렇게 긴장하지 않으면 뱃살이 푹푹 불어나요. 우리 아줌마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머, 남편 거, 내 거 비상금 둔 데는 잘 체크가 돼도 뱃살은 절대로 남편한테 숨길 수가 없다 그러는데 이게 옷을 입어봐도 그렇고 내가 앉아서 이렇게 하면 장난감이 생기면 이건 문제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누구를 봐도 배로 시선이 가요. 저 사람 당뇨인데, 저 사람 당뇨 직전인데 모르네. 이런 생각을 해요.
전 누구를 봐도 배로 손이 가요. <laughs> 이렇게 감추게 돼요.
네, 맞아요. 사실 배연정 씨는 당뇨병 전문가라고 봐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과언이 아니라고 보고요. 특히 이제 비만이 많이 심해지게 되면은요, 복부 지방도 또 내장 지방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특히 이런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쓰리고라고 하죠.
네.
고혈당, 고혈압, 고지혈증까지 올 수가 있으니까는요. 사실 복부를 관리하는 거를 건강을 위한 관리라고 생각하시고 잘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여자, 남자보다 여자가 당뇨 발생률이 더 많다. 전 이렇게 들었는데 맞아요, 지민 선생님?
네, 맞아요. 연령대로 보면은요, 당뇨 환자 발병률을 보면은 70대 이상부터는 남성보다 여성이 더 높게 나타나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 당뇨 발병률을 30대랑 50대랑 비교를 해보면요, 당뇨 발병률이 약 7배나 증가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와.
그 이유는 말이죠.
네.
역시 내장 지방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 네.
자, 여러분들 이해를 좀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 제가 실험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통 안에 든 풍선 있죠? 이 풍선을 우리 몸속 장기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풍선 옆에 붙어있는 코인 물티슈 있죠? 이걸 내장 지방이 덕지덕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우리 몸속 내장 지방이 점점 커지고 증가하게 되면은요, 장기를 상대적으로 이렇게 압박을 하게 되죠.
그렇겠죠.
네.
심지어는 펑! 터지게 되는데요. 결국 나이살을 방치하면 몸속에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장 지방이 1kg 늘어날 때마다 남성은 2배, 여성은 죄송합니다. 당뇨병 위험성이 무려 7배 증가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TV를 보시는 분들이 우리가 다 그래요. 건강하게 장수하고 하루나 이틀 알고 자식한테 신세 안 지고 죽는 게 소원이다.
그렇게 다 누구나 이거를 소원을 하는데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내 몸의 시한폭탄이 내장지방이라는 거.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정말로 신경 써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했던 당뇨, 내장 지방까지 피나는 노력으로 극복한 분이 계십니다. 건미인의 주인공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 건미인을 찾아간 곳은 전라남도 순천시. 신나는 음악 소리를 따라 들어가 보니 어머머, 이게 뭔 일이래요? 그야말로 화려한 조명이 온몸을 감싸자 뜨거운 에너지가 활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저기요, 건강미인 찾아요.
저희 다이어트 주인공 찾으러 왔는데요. 맞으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희 다이어트 주인공 찾아왔는데요. 맞아요?
아니요.
저희 다이어트 주인공 찾으러 왔습니다.
아닙니다.
이분이신가?
그런데 그 순간 레이더에 포착된 예사롭지 않은 한 사람. 찾았다, 건강미인.
네, 다이어트 주인공 맞으세요?
네.
다이어트 주인공이세요?
네.
지금 뭐예요?
점핑해요. 말 시키지 마, 힘들어.
이 구역의 건미인, 나야 나, 김백현 씨.
이게 무슨 운동이에요?
트램폴린 이용한 점핑 운동이에요. 다이어트 성공 후 점핑 강사로 뛰고 있고요. 지금 운동하는 거 진짜 장난 아니게 힘들거든요.
장바구니에 담아가겠습니다.
오늘 장바구니.
사실 그 당뇨가 있는 분들은 그 격렬한 운동 하시게 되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같이 하시는 이 점핑 운동은요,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요.
혼자 하면 심심하고 재미없는데 여러 명이서 함께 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같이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쉬고 싶다가도 옆에 있는 사람이 뛰는 걸 보면 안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단시간에 그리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관절이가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저도 여기서 하겠습니다.
네.
허벅지 근육은요, 섭취한 포도당의 70%를 소모하기 때문에요. 하체 근력을 키우는 게 우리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체지방 감량을 위해 노력하는 회원들, 어떻게 운동 덕 좀 보셨나요?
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도움이 많이 되죠. 근력 운동도 하고 유산소도 같이 하니까요.
운동할 때는 힘든데 하고 나면은 너무너무 개운하고 좋아요.
할 때마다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 10여 킬로 뺐어요.
좀 보람을 느끼겠어요?
유지하고 있어요, 계속. 해야 돼요. 안 하면 살쪄요.
즐겁게 살을 빼니 이보다 좋을 수 없는데요.
건민 또한 점핑 운동 덕을 톡톡히 봤다고 합니다.
제가 80kg 정도까지 살이 쪘었고요. 그리고 이제 살을 한번 뺐다가 다시 또 살짝 쪄서 다시 또 빼기 시작했어요. 한 20kg 정도 감량을 했고요.
어머.
다른 사람이네요,
이야.
누구세요?
완전히.
어머나, 점핑 운동 저도 하고 싶네요. 무려 20kg 감량에 성공한 김백현 씨. 제작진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는데요.
이거요?
헉, 세상에, 이 바지의 주인공이셨다고요?
이게 언제 때 입은?
한 3, 4년 전에요. 그 살이 있다 보니까 허벅지나 이런 것들 끼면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추리닝 같은 트레이닝복 같은 이런 옷들을 주로 입었어요.
편한 옷만 찾았던 그때 그 시절.
지금 입으니까 좀 큰 것도 탁 저렇게 선이 나오는데.
야, 접히네.
와.
야, 저 허벅지 봐.
바지 두 벌 만들 수 있겠어요.
야, 저 보람찬 자랑. 아우.
사이즈가 30인지 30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냥 고무줄 바지지.
고무줄 바지가 일상. 살이 찌는 것도 몰랐다는데요. 어느 날 거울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5살, 6살만 해도 엄마 치마 입고 와, 엄마 화장하고 와 이래요. 엄마 이쁘게 하고 와야 돼. 엄마 너 뚱뚱한 거 싫어 이렇게. 학교 못 오게 할 수 있어요. 유치원 못 오게 할 수 있어요. 살 빼야겠죠? 살 뺄 수밖에 없어요. 내 아이가 밖에 나가서 나를 아는 채 안 할까 봐.
게다가 어머니가 당뇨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데요.
아마 20, 30년 정도 엄마가 당뇨를 계속 꾸준히 관리하고 계세요. 약을 계속 드시고 계시고 있고요. 당뇨가 있으신데 살이 있으니까 어머니, 엄마도 살을 빼려고 엄청 노력을 하시는데 잘 안 빠지더라고요. 엄마 혹시나 하는 염려에 저도 이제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영향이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 저도 다이어트를 하게 된 계기가 된 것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건민 검증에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은 플랭크 자세로 오래 버텨라.
하나, 둘, 셋.
전신 근력이 필요한 플랭크 자세, 과연 누가 이길 것이냐?
40초 하셨네요.
아니, 누워 주무시네요, 그냥. 에휴.
그런데 우와!
저게 보기는 쉬워 보여도요. 플랭크 자세는 일반인은 30초도 힘듭니다, 사실.
힘들어요.
네, 허벅지, 코어 힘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지 가능한데요. 참 대단하시네요, 진짜.
이야, 뭐야.
2분 30초를 어떻게.
와.
<laughs>
꿈이야, 엄마 승. 엄마 승.
그럴 줄 알았다.
두 번째 검증은 바로 스쿼트 자세로 오래 버텨라. 이 자세 역시 전신 근력은 물론 허벅지 근육이 탄탄해야 오래 버틸 수 있는데 잠시 부끄러웠던 제작진 파이팅 해야 합니다.
달달달달달 떠시네요.
하셨대요.
떨리지. 어휴.
떨리죠.
아니, 이렇게 하면 나 어려워.
아이고 그거 안 붙는 삽니다. 이번 대결 역시 백현 씨의 승, 건민으로 인정합니다. 집에서 틈틈이 하체 운동을 한다는 백현 씨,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시죠?
허벅지를 키워야 당뇨 예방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꼬박꼬박 저도 허벅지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집이 가족력이 있다 보니까 당뇨에 노출되기 쉬워요. 그래서 저는 다른 운동도 더 하긴 하지만 하체 운동을 더 중점으로 하는 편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체 운동 할당량은 꼭 채운다는 그녀. 그리고 운동을 마친 백현 씨, 냉장고로 가는데요. 뭘 드시려나요? 오, 다이어트 비법이라도 숨어 있나요? 요거트 위에 뿌리는 요 하얀 가루의 정체는?
요거트에 설탕 뿌려 먹으면은 도라무탕물 아니에요?
이거요?
네.
이거 유산균이에요. 이건 다른 유산균하고 다른 BNI 17이에요. 장에도 좋고 얘도 장에 좋으니 장건강에 두 개 다 장에 좋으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겠지요?
비만 또는 과체중인 남녀에게 BNR17을 섭취하게 한 결과 6주 후 허리둘레가 평균 4.1cm 감소, 12주 후에는 평균 5cm 감소했고요. 이 밖에도 체중 증가 억제, BMI 수치와 엉덩이 둘레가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건민 백현 씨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혈액 검사와 체성분 검사 등 몇 가지 검사를 통해 확인해 봤습니다. 그 결과는?
김백현 환자분 같은 경우는 정상 소견 보이고 있습니다. 근육량, 체질량 지수, 지방치 다 정상 소견 보이고 있고요. 혈액 검사상에서도 염증 수치도 정상이시고 간 기능 수치, 신장 기능 수치, 혈당 수치 다 정상 소견 보이고 있습니다.
이야.
당뇨 가족력까지 있어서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체중 관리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계셨는데 한지민 선생님께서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 정도 될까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한 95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네, 사실 혈당을 낮추려면은요, 체중 관리도 중요하지만요, 근육량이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근육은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부위인데요. 그중에서도 특히나 허벅지 근육은 포도당의 70%를 소모하기 때문에 실제로 허벅지 근육이 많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당뇨병 위험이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췌장 수술 후에 이제 남편의 권유로 제가 이제 그 우울증도 오고 막 여러 가지가 그 갱년기도 같이 오고 그래서 남편이 저를 손목을 붙들고 데리고 간 게 승마장이었어요.
맞아.
그건 내가 무슨 이것도 안 펴지고 지금 이러는데 내가 중심도 안 잡히고 정말 이게 꼬부라졌는데 무슨 말을 타냐고 화를 냈거든요. 근데 그 승마를 시작하면서 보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자세를 말에 앉아서 안 떨어지려고 이렇게 잡다 보니까 근육이 이렇게 단단하게 생기면서 이게 허리가 점점 점점 펴지더라고요. 지금 건민 저분이 하시는 걸 보고 아, 나랑 좀 비슷한 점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운동하고 우리가 유산균을 먹는 거는 뭐 다들 그렇게 해야 돼 하는데 저 주인공이 먹는 저 유산균하고 저분이 다이어트가 됐다고 그랬잖아요.
네.
저 유산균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당뇨 극복의 열쇠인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인데요.
아,
BNR17은요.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BNR17이라는 유산균의 한 종류인데요. 식약처로부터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최초의 유산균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요, 모유에서 유래된 유산균이라는 건데요. 우리가 모유는 아이가 성장할 수 있는 영양분이 풍부하잖아요.
그렇죠.
건강한 산모의 모유에서 분리하고 또 배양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흔히 유산균 하면 장 건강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건민이 먹는 BNR17 유산균, 장이 예민한 분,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는 사람, 이런 분들 먹으면 도움이 되는 거죠, 선생님?
BNR17도 유산균이기 때문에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요. 비만 세균을 사멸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BNR17 유산균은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로 말이죠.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고 있는 성인에게 8주간 BNR17 유산균을 섭취하게 했더니요. 설사, 복부 팽창, 그리고 잦은 배변 활동이 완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